오에스이엔 지민경 기자 이십이일 연속 박스오피스 일 위를 기록한 영화 꾼이 십팔 일월 사만 관객을 돌파했다. 이, 이일 연속 박스오피스 일 위를 기록한 영화 꾼이 사백만 관객을 돌파하며 식지 않는 흥행 열기를 이어가고 있다. 영화진흥위원회 통합전산망 따르면 영화 꾼은 십이월 십팔 일월 사백만 관객을 돌파하며 진정한 흥행꾼의 저력을 드러냈다. 이로써 꾼은 올해 한국영화 역대 박스오피스 칠 위에 안착하며 십일월 비수기인 극장가의 활력을 더했다. 또한 꾼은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수 개봉 후 십이월 십삼일 수까지 이십이일 간 박스오피스 일 위를 놓치지 않으며 택시운전사가 보유한 이십일 일 연속 일 위 기록에 하루를 더하여 이천십칠 년 최장기간 박스오피스 일 위라는 타이틀까지 달성했다. 십이월에도 계속되는 관객들의 관심 속에 사백만 고지를 돌파한 영화 꾼은 이천십칠 년 최고의 범죄 오락영화로 자리매김했다. 희대의 사기꾼을 잡기 위해 뭉친 사기꾼 잡는 사기꾼들의 예측 불가 팀플레이를 다룬 범죄 오락영화 꾼, 관객들의 호평 속에 사백만 관객을 돌파한 영화 꾼은 전국 극장에서 절찬 상영 중이다. 오진, 코사진꾼 포스터, 주식카톡방, 슈퍼개미들의 매, 매법은 따로 있다.